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방 세 개 월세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세 정보입니다. 돈은 월세는 구십만 원이고 보증금이 일억 원이 있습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이 한 개입니다. 서향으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역세권은 둔촌동 역세권인데 강동역과 강동구청역, 길동역 등을 가까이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세권으로 올림픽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육십육 제곱미터로서 약 이십 평 정도 됩니다. 이 층 일부가 임대차로 나와 있습니다. 준공은 구십칠 년도 준공된 건축물입니다. 입주는 빠른 입주가 가능하겠습니다. 지하철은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은 둔촌동역, 강동역, 팔 호선은 강동구청역, 천호역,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등 관공서가 밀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강동구는 강남 사구입니다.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이 강남 사구입니다. 올림픽공원은 근처에 있는데 백사십삼만 팔천 제곱미터로서 사십삼만 팔천 평이 되겠습니다. 마트는 근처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그리고 하남의 스타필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강동 팔학군으로서 한체대를 비롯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입이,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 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 근처에 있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둔촌주공 아파트가 재건축되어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병원은 큰 병원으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금융기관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한 상태입니다. 랜드마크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만 이천삼십이 세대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에 등기상 증명서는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때에는 근저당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계약 시에 다시 최종 점검 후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대지 면적은 백구십사 점 육 제곱미터로서 오십팔 점 팔칠 제곱미터에 지은, 진 건축물로서 연면적이 육백구십일 점 팔삼 제곱미터로서 이백구 점 이팔 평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일, 아, 지하부터 이 층까지는 근린생활시설이고 삼 층부터 오 층까지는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준공된 건축물입니다. 보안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양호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창문이 시원하게 뚫렸기 때문에 효율성이 좋고 창문 틀이 두껍게 되어 있기 때문에 냉방도 잘 되고 난방도 잘 되는 건축물입니다. 넓은 주라, 주방은 상당히 실용적이면서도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용하기 편리한 상태입니다. 욕실은 세련미가 넘치고 있고 깨끗한 내부고 실용적인 공간입니다. 내부 면적도 상당히 넓습니다. 방은 넓은 공간으로 난방도 잘 되고 냉방도 잘 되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방이 세 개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적은 방은 침실 또는 옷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입니다. 도시지역이고 일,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구단위 계획구역입니다. 주거지역은 상당히 안정되어 있고 조용한 도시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법령에 대한 지역지구 등의 모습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이고 대공방어협조구역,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월세인 경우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계약은 신청 순위를 우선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월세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지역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